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어, 아주 쉬워 보이는 그런 재밌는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궁도 자체가, 모양 자체가 워낙 좁다 보니까 경우의 수가 많지 않아서 아주 쉬워 보이는 그런 사활 문제인데요. 보기와는 다르게 여러 가지 함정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패를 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패를 내지 않고 백대마를 깨끗하게 잡아내면 성공입니다. 자, 많고 많은 일감 중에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말이죠. 일감이 여러 개가 있는데 바깥쪽에서 줄여가는 것이 바로 일감입니다. 백이 받아주면 그대로 바깥쪽, 백이 막으면 그때 이렇게 찔러간다면 여기를 완벽하게 옥집으로 만듦으로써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되죠. 여기 한 집밖에 안 나있죠. 자, 그래서 얼핏 보면은 너무나도 쉬워 보이는데요. 자, 그렇다면 백이 좀 응수를 바꿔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반대로 궁도를 넓히는 겁니다. 백의 지금 의견은 이렇게 찌르고 지금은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다가 한 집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이쪽을 치는 것은 이제 너무 쉬운데 먹여쳤을 때 살짝 조심해야죠. 백이 따내는 것은 이제 뻔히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가게 되면은 완벽하게 두 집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백의 아이디어인데요. 어, 그런데 흑도 더 좋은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이쪽을 끼워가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걸 끊으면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를 젖히게 되면 지금은 여기가 이제 자충이라서 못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백이 따낼 때 연결하게 되면 백에게 남는 것은 역시 옥집밖에 없어서 잡히게 됩니다. 물론 흑의 입장에서는 지금 삼 번으로 반대로 붙여가서 수순을 비틀어도 전혀 문제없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게 여전히 지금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하나를 안 해봤죠. 백이 바깥쪽으로 막는 수가 좋아요. 이제는 여기서 뭘 끼우고 해봐도 여전히 이쪽에 확실하게 한 집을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런 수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바깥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데 알토란이 두 집을 내고 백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일감으로 보이는 곳이 아슬아슬하게 잘 안 됩니다. 자, 그럼 이감이 백이 둔 자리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지금 뭔가 다른 수들을 두게 되면은 그래도 이런 데를 두면은 붙여가지고 이건 이미 지금 옥집이죠. 네, 잡히게 되는데요. 백은 또 급소 자리가 여전히 흑이 뒀던 자리로 가게 됩니다. 끼우는 것은 여기를 두고 단수 칠 때 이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자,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지금 서로 급소를 백이 피해가면서 어, 대마를 살릴 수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아직 하나를 안 해봤죠? 이쪽으로 찔러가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있는 거는 이제야말로 여기를 붙여서 백이 한 집을 내려고 해도 지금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백이 더 좋은 수는 바로 여기를 막아가는 수예요. 자, 요런 모양에서도 지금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사활입니다. 얼핏 보면은 맛보기로 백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길 두면은 붙여서 한 집이 확실하게 나죠. 근데 흑도 묘수가 있습니다. 바로 먼저 먹여치는 거예요. 일단 따내는 것은 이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여기를 쑥 밀고 들어가면 여기를 옥집으로 깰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따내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이어가는 것을 구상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젖혀서 이렇게 옥집을 만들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기보다 백도 응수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데요. 이럴 때 백은 여기를 응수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막아가지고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좀 소기의 성과를 거두긴 했는데 패가 나면 역시 아쉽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래서 찌르는 것은 뭔가 되는 듯 하면서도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 기본형을 봤을 때 잘 안 됐기 때문에 패 정도는 났지만 그 이상의 결과를 거둬야 되기 때문에 다른 수를 뭔가 추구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제 좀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첫 수는 안쪽을 들어가야 돼요. 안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데 치중 가는 건 너무 뻔히 안 되는 것이 지금 딱 보이죠. 그렇다고 해서 안쪽을 이렇게 치중 가는 것도 그다지 도움이 될 만한 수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백이 확실하게 한 집이 났죠. 그래서 안쪽을 들어가는 가장 좋은 수는 바로 여기를 낑궈 가는 겁니다. 자, 끼운다는 표현인데요. 낑군다는 거는 좀 전문적인 은어죠. 네. 그래서 백이 이걸 잡는 걸 기다렸다가 이제야말로 바깥쪽에서 이렇게 조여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변화도 중에 하나로 백집을 옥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백은 지금 밑으로 치는 수는 여길 젖히고 나서 이쪽을 찌르면 역시 옥집이 돼요. 자, 그리고 이쪽을 막는 변화도가 있는데 여기서도 젖히고 나서 여기를 입구자를 먼저 두고 여기를 젖히면 역시 자충이기 때문에 옥집이 납니다. 자, 근데 백도 버팀수가 있어요. 이때 함정에 많이 빠지게 됩니다. 자, 어떤 함정일까요? 바로 여길 막아가는 거예요. 아마 이거 끼우는 것까지는 쉽게 보시고 이 이 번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더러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지금부터 생각하셨다면은 물론 지금 푸셔도 되긴 하지만 더 좋은 거는 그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이 났다면 더 좋은 거죠. 자, 일단 찌르는 것은 패죠. 그쵸? 자, 패가 안 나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패가 안 나는 건 도저히 가능해 보이지가 않거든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패를 안 내주는 기똥찬 묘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를 먼저 느는 거예요.
잡으러 가면은 두 점을 살릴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기다렸다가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묘수가 있어요. 일단 따내는 거는 이 두 점이 잡혔다 한들 여길 지금 한 집을 없애버리면 백대만 잡히겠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선 어쩔 수 없이 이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나가서 이렇게 대마를 사냥을 해주면 됩니다. 자, 흑도 조금 조심할 게, 그러면은 이걸 여길 뒀을 때 먼저 먹여치는 건 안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수순이 여길 백이 먼저 단수치게 되면 이걸 선수를 하더라도 맛보기가 되죠. 지금 따내면은 이쪽을 둬서 수순 하나가 좀 잘 삐끗했다가 오히려 백돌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여쭤보실 수, 어, 있는 것이, 그럼 끼우기 전에 먼저 먹여치는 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가능합니다. 어떤 때는 이 첫 수가 두 개가 다 성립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일단은 백이 무시했을 경우에 어, 흑이 이렇게 안 받으면은 두 집이 날 만한 그런 궁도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선 다르게 넓히더라도 특별한 방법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이어야 되는데요. 이 교환이 된 채로 여기를 끼워서 결론적으로는 요 느는 수를 봐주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대마를 완벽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모양 자체가 너무 좁아서 여기 한 집은 나 있지만 이게 굉장히 만만해 보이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이 급소 이후에도 백이 준비해 놓은 함정을 잘 피해서 뭐 먼저 아까 먹여쳐도 되지만 일단은 요 수순만 정확하게 따라가서 오 번까지만 보여주시더라도 완벽한 수읽기를 해놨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어, 아주 절묘한 그런 사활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멋있게 바둑판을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